안녕하세요. 엄마가 알려줄게 뜨개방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하트 수세미를 떠 보겠습니다. 오늘 이 하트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같이 떠봐요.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링을 하나 만들고 고리를 이렇게 하나 해주세요. 그 다음에 사슬 열여덟 개를 주겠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개를 하고요. 실, 여기 바늘에 실 걸어서 하나, 둘, 셋, 네 번째에다 넣으세요. 네 번째에다 넣고요. 한길 긴뜨기를 다섯 개를 주시는 거예요. 다섯 개를 주는 겁니다. 예, 기둥까지 세 개죠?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기둥까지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그 다음에는 옆에다는 한길 긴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네 개 뜨시고요. 네 개 뜨시고 여기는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를 모아뜨는 거예요. 다섯 개를 하면은 바늘에 걸린 게 여섯 개가 됩니다. 하나는 있는 거고 여기에. 그 다음에 또 네 개를, 한길 긴뜨기 네 개를 또 떠줘요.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요. 여기 하나 남죠. 여기다는 여섯 개를 넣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넣어요. 여섯 개를 넣었죠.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여기 아니고 여기는 같은 그거잖아요. 여기다 넣으세요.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를 뜨고요. 여섯 개를 뜨고요. 여기다는 또 다섯 개를, 여기다는 다섯 개를 또 뜨세요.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떴죠? 그 다음에는 또 한결 긴뜨기를 또 여섯 개 떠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떴으면 여기 이제 하나, 둘, 세 번째다가 빼뜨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빼뜨기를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사슬 세 개 올려주고요. 사슬 세 개 올려주고요. 여기 같은 코에다가 하나를 더 해주세요. 그 다음에 한 코에 두 개씩을, 한 코에 두 개씩을 여섯 세트를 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아, 하나, 둘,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다섯 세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세트 더. 여섯 세트를 하고요. 하나, 하나, 하나를 해주세요. 여섯 세트 하고 하나, 하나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 하나, 하나 했죠? 그 다음에는 모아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모아 떠야 되잖아요. 다섯 개를 이렇게 모아, 아이고, 다섯 개를 모아 뜨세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두 개, 한길긴뜨기 하나, 한 코에 하나씩 두 개를 하고요. 두 개를 하고 여기서는 이제 한 코에 두 개씩을 여섯 세트를 또 해주세요. 한 세트하고 두 개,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여섯 세트, 여섯 세트 하고는요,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 가운데까지 여기를 한길긴뜨기를 여기까지 뜨는 거예요. 그냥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뜰게요. 여기까지 뜨고 여기다가 또 둘, 셋, 네 개, 가운데다가 제일 가운데다가 뜨시면 돼요. 다섯 개 뜨고 뜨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제 또 한길 긴뜨기를 끝까지 이렇게 뜨시면 됩니다. 하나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를 <clears throat> 한, 한 단 그냥 여기다 하나 더 뜰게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여기다가 빼뜨기 또 해주시고요. 이렇게 또, 또 세 개 올리고 세 개 올리고요. 이번에도 여기다가 하나를 더 해주고요. 이번에는 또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세트를 또 해줄 거예요. 이거를 두 개 하나를 여섯 세트를 두 개 하나 했죠? 여기 두 개 하나, 이 두 세트입니다. 또 두 개, 여기는 하나, 여기는 두 개, 여기는 하나, 여기는 두 개, 또 여기는 하나, <clears throat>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한 세트 더 해야 되네요. 두 개, 하나, 하나 있죠? 그 다음에는 모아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모아뜨기 하시고 또 여기 하나, 하나 뜨고 하나 뜨고요. 그 다음에 두 개, 그 다음에 또 하나, 두 개, 두 개, 또 하나, 두 개, 또 하나, 두 개, 볼까요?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한 세트 더 해야 돼요. 하나, 두 개, 여섯 세트 이렇게 했죠. 여섯 세트 했어요. 그 다음에는 끝까지, 여기까지 또 한길 긴뜨기를 쭉 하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열세 개 하고요. 열세 개 여기다 열네 개 하나 더 하고, 여기다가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하고 또 여기까지 이제 또 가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너무 이쪽으로 치우쳤나 봐요. 아이고, 너무 치우쳐서 여기다가 세, 다섯 개를 여기다 줄게요. 둘, 셋, 넷, 다섯 개를 여기다 하고 여기는 하나씩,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또 여기다 하나, 둘, 세 번째. 이러면 다 끝났걸랑요. 이렇게 하트 무늬가 완성됐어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하느냐면요, 여기다가 하나, 둘 같은 곳에다 넣고 한 칸 띄어서 두 번째 칸에 넣고 하나, 두 개 하고 같은 곳에다가 짧은뜨기 해주고요. 하나, 둘, 한 칸 띄어서 한 칸 띄어서 하나, 두 개 같은 곳에다 넣어주고 하나 띄어서 두 번째에다 넣고 하나, 두 개 하고 같은 곳에다 짧은뜨기를 더 해주고 하나, 둘, 하나, 하나, 두 개 하고 두 개 하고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뺑 돌아서 해갖고 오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해갖고 오겠습니다. 여기 하셨죠? 이제 여기 하나 건너뛰어서 나가 하고 같은 곳에다 넣어주고요. 여기다 넣고 빼뜨기로 마무리 하시면 돼요. 음, 끈을 하시려면 여기다가 이제 수세미 뜨개, 뜨개실로 해갖고는 여기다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끝이 나요. 그러니까 그냥 여기는 마무리를 해줄게요.
마무리 해주고 끈을 하시려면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 끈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떴습니다. 이렇게 같은 사이즈인데요. 이렇게 뜬 건데 이거 수세미 실로 뜨면 이렇게 사이즈가 크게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건강들 하세요.